우선은요, 선생님은요, 얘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볼게요. y는 x-4분의 x 더하기 a의 그래프. 자, 얘는 이렇게 되는 거죠. x-4 위에도 x-4를 쓰시면 4가 없어야 되고 a가 있어야 되고. 자, 그래서 얘는 x-4분의 얼마야? a 더하기 4가 있고요. 이 부분은 1. 이게 나온단 말이죠. 이게 fx야. 자, fx의 그래프가 이렇게 됐고요. 그럼 점근선이 x는 4, y는 1, 점근선도 주어졌어요. 그래서 그릴 거야. 자, 그려봅니다. 이렇게 됐고, 점근선은 x는 4래요. 자, x는 4, y는 1. 자, 1, y는 1 그렸어요. 그 다음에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하자. 여기 넘어가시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양수입니다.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자, 그래서 양수야. 그러면 1사분면, 3사분면에서 그려주니까 얘는 이렇게 그려질 거란 말이죠. 이렇게. 그래프가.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그려질 건데 문제는 절대값이 취해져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얘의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꺾어 올릴 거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꺾어 올립니다. 자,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자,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나간다고 합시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해서 점근선이 4니까 4까지 쭉 가겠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이렇게 가가지고 쭉 4까지 따라갈 건데, 자, 이렇게 돼서 밑으로 내려가는 부분은 어떻게 한다고? 꺾어 올린다고, 이렇게. 얘가 절대값의 그래프, 이렇게. 됐어요? 자, 여기까지 그래프 그렸고요. y는 x, y는 x는요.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y는 x야. 자, 그러면 요거의 그래프가 y는 x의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야 된대. 서로 다른 세 점. 자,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렇게 그려질지 이렇게 그려질지 이렇게 그려질지는 모르겠어. 그렇지만 지금은 어느 점? 한 점만 만나네? 선생님이 이 그래프를 땡길 거야. 땡겨 볼게요. 땡기면, 자, 땡기면 어느 순간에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한 점에서 하는 부분이 있겠죠. 접하는 부분 한 점에서. 무슨 케이스인지 이해가요? 한 점에서 딱 접하는 때가 있을 거라고, 이렇게 당겼을 때. 그러다가 더 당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더 당기면. 그래프가 더 당기면 뭐 이렇게 될 거 아니겠어? 이렇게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만나겠다. 아이디어는 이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얘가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쪽에서부터 한번 당겨보자고요. 당겨서 접하는 순간은 두 점에서다. 어떻게 y는 x가 요거랑 요거 두 점에서 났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접하는 순간은 두 점. 더 당기면 이제 세 점에서 나네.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자, 선생님 뭐를 기준 잡을 거냐면 얘의 x절편 찾아볼게요. X절편. 자, x절편 찾아봅시다. X절편. X절편 어떻게 찾지? Y 대신에 0 집어넣잖아요. Y 대신에 0 집어넣어봐요. 0. 0 집어넣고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분의 1. 자, 원래 이렇게 생긴 거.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a. 요렇게 생긴 거에 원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 닿는 부분. 자, x절편 x에다가 y 대신에 0 집어넣을까? 0. 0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x절편 나오겠죠? 자, 0 집어넣습니다. 얘가 0 됐대. 그렇다는 얘기는 요게 0이어야 되겠죠? X는 마이너스 a네. 이게 마이너스 a라고요. 됐어요? X절편 찾았어. 자, 이 x절편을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에 따라 달라질 건데, 자, 요 접할 때의 마이너스 a 좀 찾아보자. X절편이 마이너스 a가 요 접하는 순간에서 이 마이너스 a가 얼마인지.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볼게요. 또 한번. 지금 요렇게 돼 있고, 자, 그래프가, 자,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프가 지금 뭐냐면 이거야. Y는 x-4의 x 플러스 a. 그런데 우리는 절대값을 취했기 때문에 이렇게 분홍색으로 이렇게 꺾어 올릴 거 아니겠어요? 이 부분은 뭐 한 거야? X축 대칭시킨 거라고요, 얘를. 이 밑에 있는 부분을 절대값 취하니까 양수 나오게 하기 위해서, 그치? 무슨 말인지 이해 가요? 그러니까 얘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는 거야? X축 대칭 시켰으니까 이거라고요. Y의 부분을 바꿔준 거.
얘가 이거랑 만날 때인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지금 요렇게 된 거는 얘고요. 여기서 요렇게 된 함수는 이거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요 함수가 y는 x랑 만날 때, 접할 때, 그 순간을 찾을 거라고요. 이해돼요? 자, 이 함수는 양변에 마이너스 배 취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뭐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이렇게. 마이너스. 오케이? 자, 그럼 접할 때, 자, 접할 때의 교점 한번 찾아볼게요. x-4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가 y는 x랑 만납니다. 이렇게 식을 쓰고요. 양변에 얘를 곱하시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는 x제곱 마이너스 4x. 자, x제곱 넘어오시면 마이너스 3x 플러스 a는 0. 이렇게 나올 거고요. 접할 때요, 접할 때. 교점이 하나일 때라고. 자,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0입니다. 자, 그래서 a는 얼마입니까? 4분의 9가 나오는 거야. 아, 접할 때의 a가 4분의 9야. 이해됐어요? 그때의 x좌표는 뭔지 알아요? 마이너스 4분의 9지. x좌표는 마이너스 a잖아. a가 4분의 9일 때 접한대. 즉, 여기에 있는 x좌표가 마이너스 4분의 9일 때 접한다고요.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더 땡겨오면, 아, x절편이 더 땡겨오면 얘보다 더 크면, 계속해서 뭐 어떻게 되겠어, 이제? 두 점에서 날 거 아니겠어? 근데 얘 마이너스 a는요, 어디? 4점까지 갈 수 있겠죠. 이제. 이해돼? 나는 a의 범위를 찾을 거야. 양변에 마이너스 빼봐. 자, 그러면 마이너스 4보다 크고요. a는 4분의 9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아, a가 요 범위에 있으면 얘는요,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난다는 거야. 여기서 무조건 한 점에서 닫고, 여기서 두 점 닫고. 오케이? 돼요? 나는 어떻게 했어? 이 마이너스 a가 x절편인데 얘를 계속해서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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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오다가 두 점에서 달 때, 그쵸? 즉, 이거랑 이거 두 점에서 달 때, 접할 때잖아. 그 접할 때를 기준으로 해서 더 땡기면 어떻게 되겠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닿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x절편의 위치로, 아, 이렇게 해서 찾은 거야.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정수의 개수는 마3, 마2, 마1, 0, 1, 2까지 되겠죠. 2.
6개. 해석됐어요?